저희가 오늘 리뷰할 음료수는 미트리사에서 나온 파워에너지입니다. 정확한 명칭이 미트리 파워 에너지 드링크? 라는데 어딜 봐도 파워 에너지가 맞는 듯 합니다. 주문은 쿠팡으로 했습니다. 저희가 구매한 가격은 한 캔당 813원입니다. 사실 얼핏 보고 몬스터 마이너 카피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240ml짜리더라고요. 이걸 배송 오고 알았어요. 근데 카페인은 150mg으로 오히려 더 높더라고요. 그런데 또 칼로리는 10kcal니까 딱 카페인만 주의해야 하는 사람들한테는 꽤 괜찮은 조건인 것 같네요. 잡설은 여기까지 하고 먹었을 때 처음 느낀 점은
와, 진짜 맛없다.